왜 하나같이 솜브라를 무시하는 너는 날 봐주는구나.
미안.
치유 메커니즘은 전혀 이해가 안 돼요.
시글러 박사, 나는 그대의 치유 방식을 이해할 수 없다. 그저 믿어야만 하는 것뿐이다.
오, 사, 삼, 이,
이게 무슨 소리야?
내가 없, 없어져 볼게. 하나, 둘, 셋, 얍.
도저히 감당할 수 없어. 고요를 체험하시오.
석양. 뭐 세계 어딘가에서는 석양이 지고 있겠지.
탱크 왜 안 오냐? 다치야?
한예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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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픽 안해?
뭐 어디 말투가 외국인 노동자인데?
이거 뒤로 좀 빼봐봐. 이거 뒤에서 막아야 되겠다. 이거 갑자기 올 수도 있거든?
어.
뒤에서 막아야 되겠다.
오케이.
어, 뒤에서 막자니까요? 제발 제발. 이럴 거면 다치 해줘 제발.
아, 지지.
어, 다행이다. 와.
그 와중에 또 죽음 그룹인공.